21년 3월 모의고사 고3 20번 문제 시작할게요. 20번 문제 주제는 보면 지금 유추의 과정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유추의 과정을 그 교육 현장에서 유추의 과정이 일어나질 때 유추의 과정이 학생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된다. 이게 주제예요. 학생 중심. 그래서 학생 중심 그 유추라는 게 무엇이냐면은 그 추론하는 사고력이지, 그치? 추론하는 사고력에 해당되는 어휘가 여기에 analogy라고 나오는데 단어 반드시 알아두세요. Analogy. 자, 그래서 good teachers know that learning occurs when students compare what they already know with the new ideas presented by the teacher or textbook. 자, 좋은 선생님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요. 자, 어떤 사실이냐면은 학습이라는 것이 발생한다고. 어떨 때? 어떨 때 발생한다? When students compare, 비교를 할 때. 자, 무엇과 비교를 하냐면은요. compare는 A with B꼴로 표현을 하죠. 그래서 A와 B를 비교하다. 아이고. 그래서 compare A with B. A와 B를 비교하다. 그래서 무엇과 무엇을 비교하냐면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과 그리고 새로운 아이디어. 근데 그게 어떤 새로운 아이디어냐면 presented PP로 수식을 하고 있죠. 선생님이나 textbook에 의해서 제시되어지는, present 제시하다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배경 상식이 될 테고 그리고 새로운 아이디어는 학습하는 배우는 과정의 상식들이 되겠지, 그치? 그래서 그 두 개를 비교를 할 때 학습이라는 게 발생이 된대요. 그러니까 그냥 무조건 우리가 알기로는 새로운 걸 습득만 하면은 학습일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는 거야. 내가 알고 있는 것, 이미 그들이 알고 있는 사실과 그리고 새로 배우는 것을 유추의 과정을 통해서 이 두 가지를 비교를 한다는 것 자체가 바로 그 과정 자체가 유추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지. 유추는 뭐냐면 내가 갖고 있는 생각을 가지고서 새로운 정보를 추론력을 이용해서 습득하는 거니까요. 결과를 내는 거죠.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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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로 이것은 이거다. 뭐 이렇게. 그래서 유추라는 걸로 추론이 가능해지는 거야. 지금 이 compare A with B, A와 B를 비교함으로써. 그래서 analogy 다시 한번.
이 단어 꼭 알아두시고요. 자, it is the students who decide whether or not to reconstruct their conceptions. 자, 그것은 학생들인데요. 요거 어떤 구문이냐면요. 구문 보입니다. 자, it is blah blah. 자, it is blah blah인데 이 blah blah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말이 명사 또는 부사만 가능해요. 그 뒤에 주로는 that절이 나오고요. that 이외에 만약 이 명사가 사람이면 who, 사물이면 which, 뭐 시간이면 시간에 해당되는 부사면 when, 장소면 where 이 정도의 말도 올 수 있습니다. that절이 이렇게 튀어나올 때 이것은 강조 구문이라고 얘기를 해줘요. It is와 that이 쌍따옴표의 역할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이 앞에 있는 it is와 뒤에 있는 who가 쌍따옴표의 역할을 하는데요. 이렇게 별 의미가 없어요. 바로 학생들이 하고서 이 학생들은 그 이하의 문장 어딘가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얘는 없는 애가 오는 거야. it is who는 그냥 쌍따옴표일 뿐이니까 해석적으로 문법적으로 치지 않고 얘가 아마도 뒤를 보니까요. decide란 동사가 바로 튀어나오죠. 그러니까 주어가 없죠. 그러니까 얘가 주어가 된다라고 보면 됩니다. It is who 지워버리고요. 그러면 학생들이요. 이런 걸 강조구문이라고 얘기 부릅니다. 강조구문. 바로 학생들이 주어니까 결정을 합니다. 학생들이 결정을 하는데 인지 아닌지를, 인지 아닌지를 목적어에 해당이 되는 자리죠. decide에. 그래서 무엇인지 아닌지를 to reconstruct their conceptions. 그들의 개념을 재구성할지, 개념을 reconstruct는 재구성하다죠. 재구성할지 안 할지를 학생들이 바로 결정을 합니다. 바로 유추의 과정인 거죠. 그러니까 들어오는 새로운 정보를 내가 받아들이고 이전의 정보와 연결시켜서 새롭게 이해를 하느냐, 아니면 아예 안 받아들이느냐, 연결시키지 않겠다. 내가 갖고 있는 정보와 연결시키지 않겠다. 그거는 학생들이 결정하는 거야. 굉장히 그 teacher들의 역할이 수동적이죠. 적극적이고 능동적이라기보다는 그냥 주는 사람, 받고 이해해 먹는 건 학생들. 당연합니다. Therefore, 그러므로 teaching should be student-centered rather than teacher-centered. 그 얘기죠. 선생님들은 수동적 개념이에요. 학생들이 바로 주체가 됩니다. 학습의 주체가 됩니다. 이 부분 빈칸 조심해 주세요. 또는 문장 삽입 또는 주제에 관련됩니다. 자, 제일 중요한 문장. 자, 그러므로 학습은 그 교습은 교습, 교수 가르친다라는 의미죠. Teaching은 반드시 학생 중심적이 돼야 돼요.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뭐라기보다는 선생님 중심이라기보다는. 자, this means 이것은 의미합니다. That students should be actively involved. 학생들이 actively하게 능동적으로란 뜻이고요. 자, 반대말도 알아두세요. 반대말은 passively입니다. 수동적으로.
자, 능동적으로 be involved in, 개입하다라는 뜻이죠. Be involved in, 어디에 개입하다, 휘말리다 이런 거야. 뭐 관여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학생들이 능동적으로 관여를 합니다. 뭐 하는 데에다가요? 만드는 것에 그리고 해석하는 것에 interpreting 무엇을? analogy들을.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analogy. 그치? 유추를 해석해내는 거예요. 유추를 하고 유추를 해석해내는 것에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유추라는 단어 요 자리에서 조심해야 될 게 analysis라는 단어도 있죠. 이거 조심해야 돼. 유사어이고요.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이거 선택어휘 자주 나와. 이 두 개 굉장히 묶여서 자주 나옵니다. analysis는 분석입니다. 분석. 이 자리는 유추라는 단어가 필요한 자리고요. 그래서 if we believe, 우리가 만약 믿는다면 that analogy use is an effective way to help students think and learn. 그러니까 분석이라는 것이 분석을 사용하는 것, 뭐 유추 사용 이렇게 하나의 명사로 볼게요. 그것이 효율적인 방식이야. To help students think, 학생들이 생각하고 배우는 데 도움을 줄 효율적인 방식이라고 당신이 믿는다면, 그치? 그러면, 그렇다면, 그러면 별 의미 없는 부사예요. than은 없어도 돼요. It makes sense. 그것은 말이 돼. 어이구, 뭐야 이거. 갑자기. 그러면 그것은 말이 됩니다. It makes sense. 이치에 맞다. 말이 된다. 이런 뜻이죠. 자, 뭐가 말이 되냐면 to help students, 학생들을 돕는 것이야. 뭐 하도록? 또 목적 보어죠. 학생들이 generate, 발생시키다, 만들어내다라는 뜻이죠. 발생시키다. 만들어내다. 그들만의 유추들을, analogy들을 만들어내게끔 도와준다는 거는 말이 되겠죠. 그치? 또는 reconstruct 하도록. 그러니까 generate 하고 1번, 그리고 reconstruct 하도록, 재구성을 시키도록 그 교사의 그러한 유추들을 to fit in with their own experience. 그들만의 경험에 맞게. 여기서 경험이라고 얘기를 해준다는 experience는 아마도 앞에서 얘기한 걸로 유추를 해보면 여기는 what they already know가 되겠죠. 이미 알고 있는 거. 그치?
자, 그래서 요 가에서 가장 중요한 건 아까처럼 얘기했다시피 어디 있느냐? 요 문장, 별표친 문장이 주제문이고요. 그 다음에 this means의 this로 시작하는 거, 항상 지시어휘가 이렇게 보이면, this가 보이면 이런 건 지칭하는 이 this가 뭔지를 아예 알아야지만 문장이 이해가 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런 문장은 문장 삽입으로 출제되기가 쉬워요. 삽입 조심해 주세요. 이것은 의미한다. 바로 학생들이 주체적으로, 능동적으로 관여해야 된다는 것, 만들고 해석하는 것을, 뭐를? 유추를. 그러니까 이것이 의미하는 게 앞에 있는 것. 학습은 학생들 위주로 이루어져야 된다. 그러니까 재구성하고 개념을 만들어내는 건 바로 학생이어야 되기 때문이겠지, 그치? 자, 오케이. 여기 문장 삽입과 여기 주제문 조심해주고요. 그 다음에 analogy, 어휘 쓸 줄 알 정도로 단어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끝.